경남대 근처 피낭시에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그곳, 남부터미널 근처 커즈트러블이라는 곳인데요.
저는 저녁 일곱 시 정도 방문했는데 간판이 네온사인으로 그냥 시선 집중! 카페는 일, 이 층으로 되어 있었는데 일 층에서는 주문을 하고 이 층에서는 먹는 형태였어요. 이 층에서는 통유리로 된 오픈형 카페라서 경치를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답니다.
와, 근데 여기 완전 구운 과자 천국! 피낭시에 맛집으로 불리는 이유가 있더라고요. 피낭시에 까눌레, 마들렌까지 없는 게 없더라고요.
저는 크림 브륄레, salty 카라멜 피낭시에 아이슈페너, 녹차 라떼, 레모네이드까지 주문했습니다.
바삭하고 설탕을 깨면 그 속에 달달한 크림이, 이거 완전 바삭 촉촉해서 한 입 먹으면 기분 좋아지는 맛입니다. 쫀득하고 카라멜과 소금의 적절한 조합, 입안 가득 행복해지는 기분입니다. 와, 여기 왜 피낭시에 맛집인지 한 입 먹고 이해했습니다. 여기 오면 무조건 피낭시에 먹고 가세요. 오전 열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운영하니 구운 과자를 좋아하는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.